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음, 전기 기사에 출제됐었던 실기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하고 풀 문제는 삼 번 문제가 될 거고요. 삼 번 문제는 단답형이네요. 회로에서 많이 하던 유형의 문제죠. 자, 여기 보시니까 십 사인 오메가 t 더하기 사 사인 이 오메가 t 삼 오메가 t. 어이구, 비정현파잖아요. 거기서 실효값을 계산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각 비정현파 제일 앞에 있는 요 녀석들은 최대값이죠. 그럼 이 최대값의 실효값은 최대값을 루트 이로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비정현파의 실효값은 이렇게 식을 써요. 각 고조파의 실효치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 즉 무슨 얘기냐면 루트 요게 일 고조파니까 루트 이분의 아이엠 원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이 고조파가 있으면 루트 이분의 아이엠 투의 제곱 플러스 삼 고조파도 있죠. 그래서 쭉 길게 해주고 루트 이분의 아이엠 쓰리의 제곱, 요거죠, 요거. 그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루트, 루트 이분의 최대값이 십 제곱, 루트 이분의 최대값이 사 제곱, 또 루트 이분의 최대값이 얼마입니까? 삼 제곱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 점 구일 암페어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죠. 간단한 거고요. 설령 여기가 코사인으로 바뀌어 있다 하더라도 최대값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어, 실효치를 구할 때는 바꾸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드렸고 다음 문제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이에요. 십 번 문제도 마찬가지 회로 문제가 되네요. 같은 회로에서 최대 눈금 십오 암페어의 직류 전류계 두 개를 접속하고, 이거 아마 그림과 같은 회로겠죠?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제가 그림이라고 하는 걸 넣어드릴게요. 두 개를 접속하고 전류 이십 암페어를 흘리면 각 전류계의 지시가 얼마가 됩니까? 라는 문제예요. 자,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십 암페어라고 하는 전체 전류가 여기에 흐르는 거죠. 그때 아이 원, 에이 원, 에이 투라고 하는 전류로 분배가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최대 눈금이 십오 암페어까지, 측정 한도가 십오 암페어까지가 되는 전류계가 두 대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때 각 전류계의 최대 눈금의 전압 강하가 칠십오 밀리볼트, 여기에서 일어나는 전압 강하가 칠십오 밀리볼트, 여기서 일어나는 게 오십 밀리볼트예요. 자, 조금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은 내부 저항이라는 거를 줬었는데 이 문제는 내부 저항을 안 준 거죠. 어쨌든 에이 원, 그러니까 전류계의 내부 저항이라고 하는 게 분명 존재할 거예요. 근데 R은 I분의 V로 계산하면 되니까 최대 눈금 십오 암페어 분의 어? 전압 강하가 칠십오 밀리볼트다. 그럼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하란 얘기죠. 그럼 여기가 이백분의 일 옴이 나온다고 해요. 제가 이걸 소수로 안 하는 거는 계산을 할 때 몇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느냐 이것 때문에 논란이 많이 되니까 분수로 그냥 해버리는 게 편해요. 마지막만 소수로 나타낼게요. 에이 투 전류계의 내부 저항 알 투를 구해도 R은 I분의 V니까 I 십오 암페어에다가 오십 밀리볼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걸 계산했을 때는 삼백분의 일 옴이 나옵니다. 자, 전류계 두 대의 내부 저항이 각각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여기 내부 저항이 이만큼, 에이투의 내부 저항이 이만큼이니까 예를 들어서 요 전류를 구할 거예요. 이걸 아이 원이라고 할까요? 그럼 이건 분배 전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분배 전류 구하는 식이 어떻게 되죠? 알 원 더하기 알 투분의 남의 거, 거기에 전체 전류를 곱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알 원이라고 하는 거 이백분의 일 옴, 그리고 알 투라고 하는 거 삼백분의 일 옴, 위에 남의 거니까 삼백분의 일 옴. 전체 전류는 몇 암페어였어요? 이십 암페어. 그럼 이게 팔 암페어로 딱 떨어져요. 자, 그럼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을 적용하면 되니까 여기가 이십 암페어고 여기가 팔 암페어라면 여기는 얼마? 십이 암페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 전류계의 지시를 구해라. 에이 원은 팔 암페어, 에이 투는 십이 암페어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과거에 풀었던 문제는 내부 저항들을 많이 줬는데 이 문제는 독특하게 내부 저항을 찾게 만들어졌죠. 내부 저항 분명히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가 나올 거예요. 십삼 번 문제는 단상 이선식 이백이십 볼트 옥내 배선에서 소비전력이 육십 와트이고 역률이 구십 퍼센트인 형광등 오십 개와 소비전력이 백 와트인 백열등. 아이고, 이거는요, 형광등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백열등이랑 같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유효분하고 무효분 따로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단상 이선식이었고요. 최소 분기회로가 얼마가 됩니까? 라고 했어요. 일단 형광등이라고 하는 게 지금 몇 개가 나왔냐면 오십 개가 나왔거든요. 소비전력이 육십 와트짜리인 거. 그럼 여기서 형광등의 유효전력이라고 하는 거를 좀 계산을 할 건데, 음, 육십 와트짜리에다가 어허, 이게 좀 애매하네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형광등에 대한 유효분 전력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 P라고 계산을 하면 육십 와트가, 육십 와트가 이게 유효 전력이잖아요. 단위가 와트라 나왔으니까. 거기다가 개수 몇 개를 곱해라. 오십 개를 곱하면 삼천 와트라고 하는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고, 형광등의 무효 전력 우리는 피알이라고 많이 썼거든요. 그럼 얘는 브이아이의 사인 세타예요. 유효 전력 자체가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인데 무효분 자체는 브이아이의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브이아이라고 하는 사인 세타를 계산을 해라. 자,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까? 유효분 전력이라고 하는 거 삼천이라는 값 있죠. 삼천이라고 하는 값에다가 곱하기 누구 곱해주면 사인 세타라고 하는 걸 곱해주면 되죠. 근데 사인 세타라는 건 역률이 구십 퍼센트니까 무효율이라고 하는 건 어찌 계산할 거냐 이걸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계산하는 방법을 쓴 건데 잘 보셔야 돼요. 여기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은 지금 삼천이라고 하는 거는 와트값이에요. 그럼 와트값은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니까 무효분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에 모여야 돼요. 사인 세타란 말이죠. 그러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에다가 다이렉트로 예를 들어서 영 점 구가 아닌 다른 거. 그럼 영 점 구가 아닌 다른 거는 어떻게 하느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 되니까 사인 세타를 계산을 할 때는 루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의 제곱인 거예요. 이걸 넣었다고 해서 그냥 여기다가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봐야 의미가 없어져요. 왜 의미가 없냐면 여기 코사인 값에다가 사인 세타 곱한 게 뭐가 무효전력이냐 이거죠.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걸 없애줘야 되잖아요. 없애줄 거라서 나누기 영 점 구 분의, 아, 곱하기 하면 되겠다. 나누기 영 점 구, 즉 곱하기 영 점 구분의 일이 된다는 거죠. 이거를 해줘야지만 무효전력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오냐? 일사오이 점 구칠이 나온대요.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거죠. 반드시 이거 해줘야 돼요, 쌤. 이거 안 하면 코사인 세타 값이 그대로 함유가 돼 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형광등 거는 한번 해결을 했고, 백열등은 백 와트짜리가 육십 개가 있으니까 백열등의 유효전력은 백 곱하기 육십에서 육천 와트가 되겠네요. 육천 와트인데 백열등이라는 거는 무효분 자체 성분이 없으니까 무효전력을 못 써먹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전체 전력으로 얘를 계산을 할 건데요. 전체 전력으로 계산을 하실 때는 뭐가 되느냐? 유효분 전력이라고 하는 게 하나, 삼천 와트 거 하나, 백열전구에서 육천 와트 거 하나 나왔죠? 그리고 무효라고 하는 게 일사오이 점 구칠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크기로 계산하면 유효의 제곱 플러스 무효의 제곱이니까 육천에다가 삼천 더한 구천의 제곱 플러스 일사오이 점 구칠 이것의 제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크기가 얼마냐? 구일일육 점 오삼 피상분이니까 볼트 암페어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피상분을 계산해 놓고 분기회로수라고 하는 N을 계산하면 총 부하설비 용량이 분자예요. 그게 구일일육 점 오삼이고 분기설비 용량이 분모인데 분기설비 용량은 얼마? 단상 이선식에 이백이십 볼트를 했고 십육 암페어 분기회로를 한다고 했으니까 볼트 암페어는 이백이십 곱하기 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계산 결과가 얼마랍니까? 이 점 오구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이 점 오구가 나왔다라는 건 소수점 이하 절상하기로 했으니까 십육 암페어 분기에 삼 회로다라고 이렇게 바꿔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유효분하고 무효분을 나눠서 다 생각을 해야 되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육십 와트라고 하는 거 나와 있는 게 그냥 유효 전력이 다가 되는 건 아니에요. 개수가 오십 개가 있으니까. 쌤들 잘 아시잖아요. 이게 회로이론 공부하실 때 유효 전력의 단위는 와트, 아이고야. 와트를 기준으로 했고요. 무효 전력은 바를 기준으로 하고 피상 전력은 볼트 암페어 하잖아요. 근데 유효 전력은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를 기준으로 만들고 무효는 브이아이의 사인 세타를 기준으로 만들고 얘는 브이아이를 기준으로 만들죠. 그래서 이 브이아이라는 게 루트 유효의 제곱 플러스 무효의 제곱이 되는 거였다는 거. 이걸 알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십육 암페어 삼 회로를 정리해 주시면 문제가 해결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아, 십칠 번 문제에 대한 질의가 많아서 제가 한번 다시 풀어드리려고 이렇게 화면 앞에 섰습니다. 십칠 번 문제고요. 요게 이제 전기기사 이십일 년도 이 회 나와 있는 문제예요. 이걸로 바꿔서 한번 달아드릴 건데 질의가 많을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문제 자체도 약간 완성된 문제가 아니었고 오타가 하나 또 껴있기 때문에 그걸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동작사항을 보고요. 밑에 있는 시퀀스도에 알맞게 꾸며주는 게 저희가 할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많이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동작사항을 미리 읽을 필요는 없어요, 사실상. 왜냐면 읽어가면서 채워 넣는 게 오히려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동작사항을 보시고 요거에 대한 거 한번 채워볼게요. 피비 원을 누르면 엠씨 원이 여자가 되고요. 알엘은 점등이 되고 타이머 원이 여자 되고 이때 X가 여자 될 준비를 한다. 요 새로운 멘트가 조금 걸리긴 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비 원을 누르면 엠씨 원이 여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밑에 있는 조작 회로에서 피비 원을 누르면 엠씨 원이 여자 되게끔 만들 거니까 무언진 몰라도 일단은 비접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비접점이어도 가능해요. 타이머 여자 알엘 점등 가능하고요. 또는 어떤 엠씨 원에 해당하는 A 접점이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사실 몰라야 돼요. 아직은 사실 모르니까 일단은 비워두신 상태에다가 하나 더 있었죠. 이때 엑스 원이 여자 될 준비를 한다라는 멘트 때문에 요, 아, X구나. X가 여자 될 준비를 한다라는 멘트 때문에 여기다가 엠씨 원 A 접점을 달아주는 거죠. 그러면 엠씨 원이 여자 됐을 때 붙을 거고 위에 있는 동작에 따라서 X를 여자 시킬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조작을 가지고는 요거까지만 할 수 있어요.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빨간색으로 한번 할 건데 티 원 초 후에 엠씨 투가 여자 되고 와이엘이 점등되고 티 투가 여자 된다. 요거 때문에요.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여기서 다른 문제들 좀 더 확인해 보니까 멘트가 하나 빠졌어요. 어떤 멘트가 빠졌냐면 요 뒤에 알엘이 소등된다라는 멘트가 추가돼야 돼요. 요게 있어야 하나의 접점을 완벽하게 잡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에다가 요거 하나 귀찮으시겠지만 추가를 좀 해주세요. 이따 하나 더 해드릴 거야. 자, 그럼 이 빨간색 부분이에요. 요 부분. 티 원 초후에 엠씨 투가 여자라고 했습니다. 티 원 초후에 엠씨 투가 여자래요. 자, 지금 어쨌든 첫 번째 피비 원을 통해서 엠씨 원, 티 원, 알엘을 여자시켜 놓은 상태라면 티 원 초후에 엠씨 투가 여자가 가능하죠. 여기다가 티 원이라고 하나 달아주고 B접점 달아주고 자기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또 B네요. 그럼 여기도 아직은 B접점인지 A접점인지 몰라요. 그런데 아까 제가 추가한 것 중에 이때 알엘이 소등이라는 거 있었잖아요. 그럼 알엘이 여기 있는 거니까 요 엠씨 투가 여자 됐을 때 요 녀석을 소자시킨다는 건 이게 A접점이 아니라 B접점이라는 얘기고 엠씨 투를 달아놓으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죠. 이제. 그죠? 여기까지 한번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세 번째 거는 녹색으로 볼게요. 이 녹색으로 보시게 되면 티 투 초 후에 엠씨 쓰리가 여자 된다라는 거에다가 지엘은 점등하는데 여기도 추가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와이엘이 소등된다라는 거. 귀찮으시겠지만 요것도 하나 추가를 해주시면 완벽해집니다. 자, 그럼 이번 거를 한번 생각하면 티 투 초 후에 누가 여자 된다고 했죠? 티 투 초 후에 엠씨 쓰리 여자. 그럼 티 투 초 후에 엠씨 쓰리가 여자 되게끔 여기다가 티 투 타이머 투 달고 B접점 달고 자기 유지시키겠습니다. 엠씨 쓰리로. 이때 누가 소등이라고 했어요? 와이엘이 소등이니까 이건 이제 A 접점이 아니라 B 접점이죠. 누구에 대한? 엠씨 쓰리에 대한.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위로 올라가셔서 다음번은요, 보라색으로 한번 해볼 건데, 자, 보라색을 보니까 피비 투를 누르면 X가 여자가 됩니다. 그리고 티 쓰리, 티 포가 여자 되고 엠씨는 소자, 지엘 소등이라고 나왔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누구를 누르면이었어요? 피비 투를 누르면 X가 여자니까, 자, 이미 피비 원을 눌렀을 때 엠씨 원 여자에서 여자 될 준비를 하고 있겠죠. 폐로가 되니까. 그럼 요 위에다가 피비 투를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눌러서 X를 여자시키고 자기유지시키고, 이때 소자되는 게 있었어요. 엠씨 쓰리하고 소등되는 지엘. 그럼 여기가 X라는 걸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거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자, 보라색 쪽에 보시면 티 쓰리, 티 포 여자까지는 확인이 되고요. 엠씨 쓰리 소자, 지엘 소등이니까 요게 되는 거죠. 자, 나 이제 다음번 거 파랑색으로 한번 확인해 볼 건데 티 쓰리 초 후에 엠씨 투가 소자라고 합니다. 티 쓰리 초 후에 엠씨 투가 소자라고 되어 있죠? 그럼 티 쓰리가 여자 되고 설정 시간이 지나서 엠씨 투가 소자 되려면 앞에서 이미 비접점으로 표시한 게 티 쓰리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죠. 티 쓰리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다음에 티 포 초 후에는 엠씨 원이 소자라고 돼 있어요. 티 포 초 후에 흰색으로 해볼까요? 티 포 초 후에는 엠씨 원이 소자다라고 하는 이 멘트 때문에 누굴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제일 앞에 있는 거, 이미 노란색으로 했던 요 부분이 티 포다라는 걸 찾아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조작회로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은 뭐냐면 마지막 멘트가 있어요. 이오씨알이 동작하여 모든 회로가 차단되며 피비 제로를 누르면 정지한다. 피비 제로 누르면 정지하게 만들어주고 이오씨알을, 이오씨알을 눌러서 모든 회로를 차단시키게끔 이오씨알, 이오씨알 달아주면 되죠. 아, 이왕이면 얘네가 대문자 썼으니까 대문자 쓸까요? 이오씨알. 요렇게. 그러면 조작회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잘못돼서 쌤들이 질문을 많이 하신 거였냐면 이 부분이더라고요. 이 부분. 여기 답지에 보면 티 쓰리로 나와야 할 부분이 티 투로 나왔은 거예요. 답지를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긴가? 자, 여기 있습니다. 티 투로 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잘못된 거죠. 여기가 티 투가 아니라 티 쓰리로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 엠씨 투 비접점과 엠씨 쓰리 비접점을 완벽하게 찾을 수 있는 조건이 더 있었던 거예요. 알엘이 소등되는 것과 와이엘이 소등된다는 것, 그것까지 문제에 나왔었던 거니까 이렇게 확인하면 조작회로가 완성이 될 거고, 하나가 더 있죠. 타임 차트. 타임 차트 보러 가겠습니다. 타임 차트 보러 가시면 자, 피비 원, 피비 투, 피비 제로가 나왔는데 피비 제로는 비접점이니까 이 부분이 눌렀다가 되는 거겠죠. 여기서 눌렀다. 그러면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X예요. X는 언제 여자가 됐냐면 아까 조작회로에서 피비 원을 눌러서 엠씨 원을 여자시키면 X가 여자될 준비가 됩니다. 그죠? 그때 피비 투를 눌러야만 X가 여자가 되는 거였으니까 자, X라고 하는 건 피비 투를 눌렀을 때 여자가 될 거예요. 피비 투를 눌렀을 때 여자가 될 거고, 언제까지 여자가 되는 거냐면 여기 엠씨 원이 소자된다라고 하면 엠씨 원이 열릴 거잖아요. 근데 엠씨 원을 소자시킬 수 있는 게 있죠. 타이머 포라고 하는 설정 시간 후에. 그래서 <clears throat> X에 대한 구간을 이렇게 피비 투를 눌렀을 때부터 타이머 포라는 설정 시간이 지날 때까지로만 설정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X가 되겠다라는 거 볼 수 있어요. 이미 피비 원을 한번 눌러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피비 원을 눌러놓은 게 없으면 이게 안 됐겠죠. 자, 그럼 이제 엠씨 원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엠씨 원은 언제 여자가 되느냐 봤더니 피비 원을 눌러서 여자가 되고 소자되는 건 티 포 초 후에가 되니까 피비 원부터 티 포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비 원이라고 하는 곳에서부터 티 포까지가 엠씨 원이 여자되는 구간이 되는 거죠. 다음 엠씨 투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게 되면 타이머 원에서 여자가 되고 타이머 쓰리에서 소자가 되니까 티 원에서 티 쓰리까지로 보시겠습니다. 티 원에서부터 티 쓰리까지로 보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 엠씨 쓰리라고 하는 것만 남았는데 엠씨 쓰리는 티 투 초 후에 여자가 되고 X가 여자 되면 소자네요. 그래서 티 투에서부터 X가 여자 되는 곳, 오, 바로 앞이네. 요만큼밖에 없어요.
이렇게 타임 차트를 구성시켜 드리면 정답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이게 좀 깔끔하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그 티투를 확인을 못 했었어요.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혹시 이렇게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 것들은 가급적이면 저희가 다시 재촬영을 할 거니까 조금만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